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1월 12일 해외 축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FC 메스 대 FC 낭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메스는 리옹 원정에서 터진 잘로우의 골로 승점 한 점을 따냈다. 니스와 모나코 등 선두권 팀들을 만나 고전하며 연패했는데 최근 두 경기에서는 승점을 따냈다. 그래도 승격 첫해 안정적인 잔류를 위해서는 최대한 홈에서 승점을 따내야 한다. 아소로와 엘리소르, 잘로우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모두 피치를 밟을 것이다. 낭트는 지난 라운드에서 랭스에 패하며 연패의 부진에 빠졌다. 홈이었고 많은 슈팅을 시도하는 등 내용도 좋았는데 승점 추가에 실패하며 추격자들에게 빈틈을 허용했다. 그래도 이번 시즌 하위권으로 평가받은 것을 감안하면 현재까지 성적이 나쁜 건 아니다. 낭트의 승리를 본다. 메스는 최근 홈 두 경기 연속골을 기록하지 못하는 등 홈의 이점을 누리지 못하는 팀이다. 카스텔레토와 팔로아 등이 수비 라인을 책임질 낭트의 골문을 열기 어렵다. 시몬이 빠른 발로 측면을 돌파할 수 있고 모하메드가 뒷공간 침투로 승부를 낼 낭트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FC 낭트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레버쿠젠 대 유니온 베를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레버쿠젠은 이번 시즌 축구계에서 가장 핫한 팀이다. 맨시티와 인테르 등 리그 선두를 달리는 타리그 팀들도 있지만 리그와 유럽 대항전에서 모두 무패를 기록 중인 팀은 오직 그들뿐이다. 유로파에서는 주중 경기 승리를 비롯해 경기당 3골을 뽑아내며 사전 전승을 기록했고 리그에서는 뮌헨을 제치고 선두를 유지 중이다. 게다가 주춤하던 보니페이스의 골도 터졌기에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할 만하다. 우니온은 주중 챔스 원정에서 나폴리와 비기며 연패를 탈출했다. 그러나 레버쿠젠과 반대로 이번 시즌 전 유럽에서 가장 실망스러운 팀이다. 수시즌간 분데스리가의 강호로 군림했지만 이번 시즌 강등권으로 처졌고 반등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라이도우니와 크랄 등 중앙의 존재감이 미비하고 베커도 기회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 유니온보다 주중 경기 이후 휴식일이 짧았지만 이 경기는 홈일 뿐 아니라 전력의 격차가 확실하다. 분데스리가 최고로 평가받는 자카와 안드리, 팔라시오스의 중원이 경기를 지배할 수 있고 보니페이스가 엄청난 피지컬로 상대 수비진을 무너뜨릴 레버쿠젠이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바르셀로나 대 알라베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바르샤는 주중 샤크타르 원정에서 챔스 경기를 패했지만 여전히 16강 진출이 유력하다. 사비의 무능력 얘기가 나오는 상황임에도 보드진의 신임이 두텁고 선수들은 흔들리지 않고 있다. 이 경기에는 가비가 징계로 빠지지만 복귀한 페드리와 함께 귄도안과 로메우가 중원을 지킬 수 있다. 레반도프스키와 토레스, 하피냐의 공격진도 꾸준하다. 알라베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알메리아를 잡고 순위를 끌어올렸다. 센터백인 세들러가 세트피스 상황을 해결하며 팀에게 중요한 승점 3점을 안겼다. 이 경기는 휴식기 전 마지막 일정이지만 강팀을 원정에서 만나기에 최전방에 나설 키케를 제외한 선수들의 라인을 내려 승점 한 점 따내기에 나설 것이다. 바르샤의 승리를 본다. 주중 경기가 있었고 가비가 빠지지만 충분히 이겨낼 막강한 스쿼드가 있다. 원정 경기력이 떨어지는 알라베스 상대로 홈팀이 경기를 지배할 것으로 보이는데 하피냐와 펠릭스의 지원을 받을 레반도프스키가 해결할 것이다. 이번 경기 바르셀로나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페예노르트 대 알크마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페예노르트는 리그 3위지만 알크마르와 같은 승점을 기록 중이다. 트벤테의 일격을 당한 것을 제외하면 리그에서 패하지 않았고 챔스에서도 16강 진출 경쟁을 하고 있다. 비록 주중 라치오 원정에서 경기를 지배하고도 승리하지 못했지만 경쟁력은 꾸준하다. 리그 최고의 해결사인 히메네스를 비롯해 파이샹과 자한바크시, 스탱스 등 이선도 위력적이고 마디로가 중원을 지배하고 있다. 알크마르는 주중 빌라 원정에서 파블리디스의 선제골을 지키지 못하며 패했고 컨퍼런스리그 토너먼트 진출이 어려워졌다. 남은 두 경기를 모두 잡고 상위권 팀의 전패를 바래야 한다. 때문에 우승 경쟁 중인 리그의 전력을 다할 것이다. 지난 라운드에서는 엑셀시오르에 고전하며 무승부에 그치는 등 흐름은 다소 떨어졌다. 페예노르트는 지난 시즌 맞대결 스윕에 성공하며 알크마르 징크스를 깨버렸는데 이 경기는 홈의 이점이 있다. 스탱스와 마디로 등 절정의 경기력을 자랑하는 중앙 조합이 나서 클라시에와 미나스를 괴롭힐 수 있고 히메네스가 문전 침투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홈팀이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스타드렌 대 올림피크리옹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렌은 금요일 새벽 경기에서 승리하며 컨퍼런스 리그 조 1위로 치고 나갔다.
홈에서 3골을 폭발했는데 리그 부진을 유럽 대항전으로 씻어내는 모습이다. 비록 리그 지난 라운드에서는 1위인 니스에 패했고 센터백 오마리의 퇴장이 나오는 등 결과가 좋지 않았지만 홈에서는 성적이 준수하다. 이 경기에는 테리어와 칼리무엔도의 투톱을 가동해 상대 수비를 노릴 것이다. 리옹은 메스 상대로도 승리하지 못하며 리그 최하위를 벗어나지 못했다. 최하위를 넘어 아직 10라운드까지 1승도 없을 정도로 최악의 시즌을 보내고 있다. 팬들의 경기 후 질타와 상대 팬들의 구간버스 테러 등 초반이 어수선하다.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는 수비 위주보다는 라카제트와 발대 체르키를 선발로 내보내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임할 것이다. 렌의 승리를 본다. 리옹은 라카제트와 체르키 등 능력을 갖춘 좋은 공격진이 있지만 중원의 지원이 원활하지 않다. 카코레가 팀을 이끌 텐데 마티치와 르피 등 압박에 능하고 공중볼도 잘 따내는 렌 중원에 고전할 것이다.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고 블라스와 테리어가 기회를 놓치지 않을 렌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스타드렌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첼시 대 맨체스터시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첼시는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리그 선두였던 토트넘을 잡았다. 선발 스트라이커로 나선 잭슨이 해트트릭을 기록했고 팔머의 골도 있었다. 그러나 오롯이 경기력으로 이겼다고 보긴 어렵다. 상대가 우도지와 로메로 등 2명이 퇴장당한 경기였기에 11대9로 싸워 후반 중반 이후 3골을 몰아쳤다. 여전히 은쿤쿠를 비롯해 부상으로 인해 빠진 선수들이 많고 수비 라인은 불안하다. 맨시티는 본머스를 대파하고 첼시에 패한 토트넘을 제치고 1위로 올라섰다. 4개의 도움을 기록한 도쿠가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상대 수비를 농락했고 아칸지와 아케 등 센터백 자원들이 기회에서 적극적으로 공격에 가담했다. 챔스에서는 영보이스를 완파하고 챔스 16강 진출을 조기에 확정하기도 했다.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멀티 타이틀을 위해 질주를 시작했다. 데브라이너가 장기 결장 중인 맨시티의 중원 상대로 페르난데스와 카이세도를 내세울 홈팀이 중원에서 어느 정도 힘겨루기는 가능하다. 그러나 맨시티는 최근 실바와 도쿠가 홀란드와 완벽한 호흡을 자랑하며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고 있다. 수비 라인이 불안한 홈팀 상대로 홀란드가 나설 맨시티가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